십팔 장이죠. 열왕기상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구약성경 오백사십칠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요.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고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려 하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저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네냐? 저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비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쫓았음이라. 그런즉 보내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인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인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보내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어제 그제 바람이 많이 불었죠? 예, 어제도 오전까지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갈멜산 오르려고 하니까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분 거예요. 여러분, 갈멜산은 지중해에서 가깝습니다. 바다 근처에 있어요. 예, 바다에서 예, 갈멜산 가봤거든요. 하늘에서 그 가면은 엘리야 선지자 그 예배당이 있어요. 그 성전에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면 지중해가 보입니다. 예. 지금의 하이파라고 하는 도시, 해안 도시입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북 서쪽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저, 어, 우리 한국의 포항인가요? 그렇게 곳이라고 그러나요? 그 갑곶이라고 그러나요? 예, 그렇게 튀어나온 곳인데 예, 그, 그쪽에 있습니다. 높이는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예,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예, 그리고 아침 새벽에 날씨가 왜 추워졌나? 갈멜산 때문에 추워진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믿거나 말거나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예, 그래서 갈멜산에 우리가 오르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날씨 보니까 오십팔 도, 오십구 도 찍, 찍던데요. 예, 예, 새벽에 춥습니다.
예. 자, 우리 오늘 갈멜산에 예, 여기 오바댜, 여러분 이 오바댜는 성경에 흔한 이름입니다. 적어도 구약 성경에 열세 명의 오바댜라고 이름을 가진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열두 소 선지자 가운데도 오바댜서가 있잖아요. 그 사람하고 같은 인물 아니고요. 이건 아합 때, 아합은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입니다. 그 일곱 번째 왕 때에 요즘 말로 말하면 국무부 장관입니다. 내무부 장관입니다. 이런 역할을 했던 이 오바댜, 그리고 아합, 그 다음에 엘리야. 엘리야하고 아합하고 만났네요. 서로 괴롭게 하냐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엘리야 선지자가 제안을 하죠. 갈멜산에서 한번 당신의 그 밥상에서 같이 먹는 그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 당신의 부인 이세벨의 그 선지자 이세벨의 그 밥상에서 먹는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갈멜산에서 모아서 우리 한번 좀 같이 이야기 좀 하자. 그래서 백성들과 그 선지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엘리야가 외칩니다. 자, 우리 한번 다시 이십일 절을 한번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에 나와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는지라. 예, 이번 우리 주제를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언제까지 두 사이에서, 예? 절뚝발이 신세로 지낼 거냐. 여기 머뭇머뭇한다는 말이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절뚝거린다는 뜻입니다. 예. 두 사이에서 왜 왔다 갔다 하냐? 왜 절뚝거리고 있냐? 여기 두 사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 영어 번역은 opinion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됐어요. opinion, 두 의견, 뭐 이런 말로 번역이 됐는데 그런 것보다는 이런 말이 더 좋습니다. 상반되는 어떤 그 모호한, 모호한, 상반되는데 모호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상반되는 감정, 상반되는 태도, 상반되는 의미, 이런 가운데서 모호한 태도를 가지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이고 우상이에요. 근데 요, 요거에 대해서 모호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야. 예. 두 개는 분명히 상반돼요. 하나님하고 우상하고 어울릴 수 없잖아요. 같이 존재할 수 없잖아요. 그죠? 예. 마찬가지잖아요. 맞죠? 성도들하고 벨리알하고 같이 어울릴 수 없잖아요. 예.
근데 요 두 사이에서 모호한 태도를 가지고 있냐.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어떤 때는 하나님, 어떤 때는 우상, 어떤 때는 요거 뭐 음, 성도, 어떤 때는 갱단. 벨리아란 말이 갱단이 오늘 말로 말하면 용역, 예, 이런 말이거든요. 예. 이 두 사이에서 왜 왔다 갔다 하냐. 예. 언제까지 그럴 거냐. 그러면서 여기 엘리야 선지자가 이야기한 게 딱 문제 이슈가 뭐냐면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예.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어떤 때는 하나님, 어떤 때는 바알. 근데 여러분 이 바알을, 여러분 이 바알은 가나안과 지금의 시리아입니다. 수리아. 그 가나안과 시리아의 신 우상 이름입니다. 말 그대로 신이에요, 신. 근데 여러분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바알이라고 하는 담겨 있는 의미를, 이 이름의 의미를 가지고 생각하면 우리 모두에게 다 적용이 돼요. 오늘날에 어, 목사님, 뭐 우리는 그게 벌써 이게 지금 엘리야 때는 지금 엘리야가 기원전 한 팔백칠십 년, 팔백사십 년 때 활동하던 사람이고 아합이 일곱 번째 왕도 그 당시 활동했던 왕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이천칠백 년, 팔백 년 전의 인물이란 말이죠. 상황이란 말이죠. 아, 그때 무슨 바알, 그 가나안의 출신 뭐 바알이지, 아세라, 그 바알의 와이프가 아세라예요. 예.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 그 당시에 그 신들의 무슨 상황이지 뭐 오늘날 무슨, 아니요. 의미를 알면 이 바알이라고 하는 말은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주인. 영어에 L O R D, Lord라고 하는 우리가 흔히 쓰는 Lord입니다. My Lord. 예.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이렇게 할 때, 예? 예. 예수님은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Lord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예, 바알이 주님이 되는 거야. 예. 내 인생의 주님이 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이 바알을 주님으로 삼는 이유가 있어요. 왜 바알을 주님이라고 삼았냐면 이 바알은 무슨 신이냐면 풍요와 성장과, 예, 뭐 많은 거, 좋은 거 많은 거 이런 거에 대한 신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는 이유가 어, 이 땅 잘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식들 잘 되게 해달라고, 예. 우리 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모든 게 만사 형통하게 해달라고, 예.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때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잘 되고 잘 되고 뭐 모든 게 잘 되고 이런 게 이게 하나님보다, 우리가 믿는 유일신 하나님보다 이런 것들을 더 믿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옛날 이야기 아니야. 삼천, 이천팔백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이야기예요. 여러분 거기다가 오늘 여기 그 엘리야 선지자가 사백오십 명 바알 선지자뿐이 아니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까지 같이 와라. 팔백오십 명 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세라는 여신입니다. 여자. 근데 이 아세라고 하는 의미가 뜻이 뭐냐면 행복이라는 뜻이에요. 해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믿는다? 행복하다? 야, 우리 예수 믿으면 행복하대. 모든 게 다 행복하대. 네. 하나님 제쳐놓고 모든 게 행복하세. 행복하대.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날 모습하고 너무나 많이 닮아 있지 않아요? 오늘날 모습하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오늘 우리 소위 말해서 성도라고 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모습하고 너무나 많이 닮아 있지 않냐고. 만사형통, 예수 믿으면 행복하대. 행복이 신앙생활의 최종 마지막 목적이야. 아니요. 저는 우리 교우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목적은 거룩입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도 마지막 거룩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는 거예요. 행복은 여러분 과정 중에 있는 거지 그게 최종 마지막 마지막 신앙생활의 목적이 아닙니다. 거룩이에요. 거룩. 다르게 사는 거예요. 행복이 아니에요. 행복은 과정 중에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잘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쳤잖아. 예수 믿으면 만사 형통한다. 바알이잖아요. 바알. 바알이잖아요. 모든 거 잘 되는 거야. 축복받아가지고 잘 되는 거야. 제가 이번 주 이 두 오피니언, 두 모호한 상태에 있는 것들을 제가 여러분에게 좀 여러분들이 아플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들을 내가 적나라하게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더구나 이 팬데믹 이후에 우리의 지금 현재 뭐 기독교인들, 신앙인들의 문화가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또는 하나님이냐 아세라냐, 풍요냐 행복이냐, 이 상황 속에서 지금 여러 많은 사람들이, 도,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주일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우습게 여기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놀러 간대. 행복을 위해서 자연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거야. 예. 여러분, 이런 얘기들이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가슴이 찔리는 얘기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이런 주제를 택했냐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뭐가 얼마 남지 않았냐면 주님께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실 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가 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왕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어서 믿음 생활하면 우리가 확실하게 구원받아야지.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거해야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행복이냐? 뭐 축복이냐? 뭐 만사형통이냐? 이거를 하나님처럼 지금 섬기고 있잖아요. 말은 안 하지, 하나님이라고 얘기는 안 해요. 근데 우리 느낌은 그런, 그런, 그런 쪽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
팬데믹 이후에 그런 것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뭐 목사하고 장로하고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주일날 우습게 여겨요. 거룩하게 안식일을 지켜라. 네 번째 계명입니다. 안식일 거룩하게 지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옛날에는 그래도 몇 년 전에는 또 몇십 년 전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타협하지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은 타협은커녕 생각도 안 해. 생각도 안 해. 그냥 자연스러운 거야. 자연스러워. 뭐, 뭐라고 하는 것 때문에? 쾌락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 증거의 증, 말세의 증거 나타나는 현상 중에 여러분 여기 아세라라고 하는 말이 이런 말이에요. 자, 우리 한번 디모데후서 삼 장을 가보세요. 디모데후서. 네. 디모데후서 삼 장 가보시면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될 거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 게 지금 현재 맞아 떨어져 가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저는 삼 장 여기 열 몇 가지의 이 마지막 때에 되면 사람들의 이 상황을 보면서 이렇게 사, 사도 바울이 예언을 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예, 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니 이 말세에 이제 마지막 사람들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야. 그런데 삼 장 사 절을 가보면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반하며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뭐를 사랑하기를? 여러분 여기 쾌락이라고 하는 말이 아세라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세라. 이 말이 다른 말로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 일락, 행락 이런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일락, 행락, 아니랄 안자에 일자에 즐길 낙자입니다. 안일하게 즐기는 거야. 이 쾌락이라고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면 쾌락 하면은 뭐 무슨 뭐 방탕하고 말이지 이런 것만 생각하죠. 아니요. 일락, 일락을 하는 사람은 예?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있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자다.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현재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 어떨 때는 내가 신앙이 충분할 때는 주일 성수해야 돼. 하나님 안식일 날 거룩하게 예배를 드려야 돼. 이렇게 하면서 그날은 하나님이야. 그런데 어 내가 좀 뭐 이렇게 뭐 돈도 좀 있고 여유도 있고, 아 그럼 뭐 자연 속에서 하나님 옆에 드리면 되는 거지. 아이 뭐 꼭 거룩하게 뭐 주일날 안식일 날 뭐 지킬 필요 있어. 그냥 뭐 온라인 드렸다 그러고 그냥 목사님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아 내가 뭐 그런 거 듣고서 뭐 기분 좋아할 일도 아니고 나빠할 일도 아닙니다. 나한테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이건 신앙생활은 여러분 각자가 하는 거니까. 예. 여러분 우리 그렇지 않아요? 지금 그러고 있지 않아요? 쾌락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고 있잖아요. 지금 일락 사랑하는 것을, 예, 행락 사랑하는 것을, 예, 즐기는 것을, 행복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고 있다. 여러분 이게 이천칠백 년, 팔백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당시 있잖아요. 아합 당시가 이 바알이라고 하는 것이 판을 치던 세상이야. 이 가나안 이 바알, 바알 이 숭배 사상이 아주 판을 치던 세상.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오늘날 모습하고 너무나 똑같아요. 예.
왜냐면 여러분 이 바알이라고 하는 이름이, 예? 이 이름을 가지고 지역 이름도 그렇게 만들고 뭐 사람 이름도 바알이라고 하는 이름이 들어가고, 왜냐면 바알이라는 이름이 너무 좋으니까, 예, 너무 좋으니까. 예. 아세라라고 하는 사람 이름, 이름, 이름 가운데서 또 그런 이름을 지역 이름으로 만들어 놓고, 뭐 사람 이름 가운데도 이런 이름을 만들어 놓고, 그만큼 융성한 거야. 좋은 거야. 예, 잘 나가고 있는 거야. 예, 그런 가운데서 엘리야 선지자가 느닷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백성들이 너희들 왜 두 사이에서 어떤 때는 바알, 어떤 때는 하나님, 어떤 때는 아세라, 지금 요즘 말로 말하면 어떤 때는 잘 되는 거, 어떤 때는 축복, 어떤 때는 하나님, 어떤 때는 행복, 아세라, 해피, 해피니스, 어떤 때는 하나님. 왜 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냐? 예. 분명하게 태도를 가져라. 끝까지 분명하게 태도를 가져라. 여호와가, 예, 여호와가 너희들의 하나님이면 그 하나님 쪽 택해라. 바알이 너희들에게 하나님이면 그쪽 택해라. 머뭇거리고 있지 말아라. 여러분 이 말씀 전할 때 여러분 떠오르는 사람 이름 있지 않아요? 영국의 극작가 소설가였던 조지 버나드라고 하는, 이런 들어보셨죠? 노벨 문학상을 타신 이분이 영어로 이렇게 돼 있어요. I knew if I stayed around long enough, something like this would happen. 내가 너무 오래 삶의 길에서 머뭇거리면 이런 일, 죽음이 생길 거라는 걸 내 알고 있었지. 이 말을 쉽게 말해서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내 이럴 줄 알았다. 여러분 죽음이 우리 멀리 있지 않다니까. 저 여러분 저랑 동갑내기 지금 세 명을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랑 동갑내기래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 세 사람 지금 죽음의 선상에 세 사람이 지금 놓여 있어요. 코마 상태에 있어요. 한 사람은. 한 사람은 지금 암 치료도 포기한 가운데 있어요. 예. 이런 세 사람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거든요. 제 나이에요. 저랑 똑같은 나이에요. 죽음 멀리 있지 않아요. 우물쭈물하지 말고 분명한 태도를 가져야 돼요. 예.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하나님이냐 행복이냐, 하나님이냐 만사형통이냐, 분명하게 분명하게 예. 신앙생활 우리 하자고요. 끝까지 우리가 붙잡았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느라고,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느라고 끝까지 그 길을 향해서 우리가 가자고요. 오늘 옛날 이야기 아닙니다. 이천팔백 년 전의 이야기 아니에요. 오늘 엘리야 선지자가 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어느 때까지 두 사이 사이에서 절뚝거릴래? 두 사이에서 왜 이렇게, 예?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갈팡질팡할래? 조지 버나드 쇼에 말한 것처럼 내 이럴 줄 알았다 우물쭈물하다가. 기도합시다.
제가 이런 말씀들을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전했고요. 내일도 또 도전할 거예요. 지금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도전할 겁니다. 그래서 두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요. 제가 계속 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부터 마음이 많이 그러실 텐데, 예, 우리 분명하게 합시다. 예, 그래서 우리 끝까지 예, 우리 믿음을, 예. 여러분 심판은 분명합니다. 예, 여러분 아시잖아요. 심판 분명하잖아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딱 가르잖아요. 예, 양과 염소 분명하잖아요. 분명하게 가릅니다. 중간지대 없어요, 여러분. 중간지대. 예, 중간지대 없어요. 예, 분명합니다. 예, 우리 이럴 때일수록 깨어서 우리 하나님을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과 됐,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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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